전하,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최근에는 전하께서 내려주신 예산으로 스마트팜 혁신밸리를 준공했사옵니다.
스마트팜.
지금까지 농업은 하늘과 동업하면서 농부의 경험과 직감에 의해서 이루어졌사오나 앞으로의 농업은 하늘의 지분을 줄이고 데이터와 정보통신 기술을 바탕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전하의 은혜옵니다.
그렇소, 그렇소. <laughs> 이런 훌륭한 곶감을 만든 상주 고을 백성들의 정성과 열정, 이것만 있으면 어떠한 것이라도 이룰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 맞습니다.
전하, 전하의 은혜에 감사드리오며 상주는 앞으로도 대한민국, 아니 조선의 농업의 수도로서 더욱 발전하겠나이다.
전하, 어서 곶감을 맛보시옵소서.
그래, 그래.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구나. 자, 그럼. 과연 역시 전국 최고의 백성들이 만든 전국 최고의 곶감이 분명하구나. 여봐라! 짐은 오늘 천상의 맛을 경험했노라. 자, 어서 상주 목사와 일행들에게 융숭한 대접을 하도록 하여라.
예, 전하!
아, 또 하나! 다가오는 설명절 차례상에는 이 상주곶감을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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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도록 명하오라.
예, 전하. 여봐라! 오늘을 상주 곶감의 날로 선포하고 상주 고을에 큰 잔치를 베풀랍신다.
상주 고을에 큰 잔치를 베풀랍신다.
어서 시작하여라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어서 시작하여라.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엽더라. 골목골목 남자는 달빛을 반기네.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흰빛이 샘바람도 잠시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네. 이 땅에 달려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야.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까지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야. 강물빛 소리 산낙엽 소리 천지 산발이 고음이 즐겁지 않은가. 파란 꽃소리 들풀 젓는 소리 아픈 청춘도 고우니 마음 즐겁지 않은가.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네. 이 땅에 달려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야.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까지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야.
큰 추위로 견뎌낸 나무의 뿌리도 봄 그리운 마음으로 부르다. 푸르게 더 푸르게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